한국의 한 음식점, 한국에 방문한 이탈리아 요리사가 분노에 찬 괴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이런 근본 없는 음식이 다 있어? 한국이 이런 음식을 만든다면 도대체 중국과 다른 점이 뭐야? 그러나 그렇게 소리를 지르던 이탈리아인은 한국인들이 하나같이 뭔가를 이야기하자 충격을 받고 주저앉고 마는데요. 그렇다면 대체 어떤 사연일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인의 사연입니다. 저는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페데리코라고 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동안 한국을 오해했고 한국인들을 과소평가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한국인들이 얼마나 뛰어난 민족인지 알게 되었고 이들에게 영감을 얻은 저는 한국인들을 위한 메뉴까지 새로 만들며 한국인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중입니다. 일단 저는 이탈리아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하고 요리 전문학교까지 수료했을 정도로 요리를 사랑하는데요. 그러나 요즘 들어 엄청난 고민이 생겼습니다. 미식의 도시로 널리 알려져 있고 최고의 이탈리아 음식을 맛보려는 사람들로 가득 찼던 나폴리는 최근 들어 쇠퇴의 길을 걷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도대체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중국인들이 나폴리의 건물들을 구매하기 시작하더니 이내 이탈리안 식당이 즐비한 거리에도 하나둘씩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차리기 시작했거든요. 물론 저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탈리아 음식들을 판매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이 만든 이탈리아 요리들은 너무나도 형편없었고 이들은 엄청난 자본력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주변 상권의 임대료를 폭등시키고 있어서 요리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많은 이탈리아 셰프들이 결국 쫓겨나야만 했거든요. 물론 그 빈자리는 중국인들이 가로챘고 속아서 중국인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에 방문한 관광객들은 다시는 나폴리를 찾아오지 않았죠. 가장 큰 문제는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많아지자 이들은 점점 이탈리아 음식을 중국 전통 음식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제 식당에 어떤 이탈리아인 손님이 씩씩대면서 들어오길래 왜 그러냐고 물어봤는데요. 그녀는 중국인 요리사가 운영하는 레스토랑인 줄 모른 채 그냥 음식값이 저렴해서 중국인 식당에 들어갔고 피자와 파스타를 주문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직원이 그녀가 시킨 음식을 서빙해 오면서 피자와 파스타는 중국 음식이고 문명인으로서 먹을 땐 먹더라도 음식의 역사 정도는 알 필요가 있다는 조언까지 건넸다는 것입니다. 이 손님은 당연히 화가 났고 중국인들은 창조할 능력이 없으니 항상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만 하는 도둑민족이라고 말하며 반박했다고 하는데요. 그 말을 들은 중국인 직원들과 요리사는 떼거지로 몰려와서 파스타는 중국의 국수에서 유래돼서 만들어진 거고 피자는 중국의 전통 요리인 만두에 속을 넣기 전 펼쳐진 상태에서 유래됐다는 허무맹랑한 말을 하며 자신에게 폭행을 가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쫓겨난 손님은 씩씩대면서 제 레스토랑으로 들어온 것이었죠.
이 외에도 중국인 손님들은 정말로 이탈리아 음식의 원조는 중국 음식인 줄 아는지 피자나 파스타를 주문할 때는 꼭 자신들만의 중국어로 된 용어를 사용하며 주문했고, 심지어 어떤 중국인은 당신은 중국 요리로 밥 벌어먹고 사는데 내가 중국인이니 마땅히 음식을 무료로 제공하라 라는 얼토당토하는 요구를 하기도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중국인들이라면 학을 떼게 됐고 중국인 입장금지를 시켜버릴까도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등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 여동생이 한국인과 결혼을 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평소에도 한국 문화를 그렇게나 좋아하더니 결국 만나던 한국인 남자친구와 결혼까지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저는 분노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한국과 중국은 전혀 다른 나라인 것 정도는 알고 있었으나 중국인들에 대한 울화가 머리끝까지 치밀던 상태에서 그들과 여러 비슷한 특징을 가진 한국인을 제 가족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니 화가 날 이유가 없음에도 그냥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동생의 결혼식은 한국에서 먼저 치러진다고 했고 저희 가족은 일주일 먼저 한국으로 가서 새로운 가족과 친목도 도모하고 여동생이 살 집도 구경하기로 했는데요. 저는 군말 없이 가족의 결정에 따랐으나 속은 뒤집어졌죠. 그렇게 오게 된 한국에서 저는 답답한 마음을 달래고자 혼자 한국의 피자집으로 가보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역시나 한국은 중국과 다를 바가 없더군요. 이들이 판매하는 피자는 감자나 치킨, 파인애플, 콘치즈 등이 토핑으로 올라가는 그야말로 근본이라는 게 아예 없는 수준이었고, 저는 한국도 중국과 마찬가지로 남의 나라 음식을 멋대로 망치고 있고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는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왕 온 김에 가장 어처구니가 없던 치킨 피자와 파인애플 피자를 주문해봤죠. 그런데 당연히 형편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이 피자들의 맛은 기가 막혔습니다. 물론 이탈리아인으로서 이 피자들의 비주얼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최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피자 토핑의 재료의 조화가 엄청나서 한번 먹으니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저는 이런 근본 없는 피자를 좋아하는 제 자신이 싫었지만 맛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고, 저는 그렇게 앉은 자리에서 피자 두 판을 전부 먹어버렸습니다. 솔직히 이탈리안 음식 셰프로서 자존심은 상하지만 이런 평범한 재료들로 어떻게 이 정도의 맛의 조화를 구현해낼 수 있었는지 주방으로 들어가서 물어보고 싶은 생각도 들었죠. 그리고 저는 계산을 마치고 나오면서 이런 특이한 피자들은 전부 한국 음식이냐고 물어보게 되었는데요. 그러자 직원들은 전부 저를 이상한 사람 보듯 보며 당연히 피자는 이탈리아 음식이라고 말하더군요. 한국인들은 음식을 자신들의 취향에 맞게 변형은 했어도 중국인들처럼 자신들의 음식이라고 우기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만족스러운 식사를 한 저는 한국의 카페는 어떤가 해서 들어가 보게 되었는데요. 저는 한국에 오자마자 카페에만 눈이 갔을 정도로 한국에는 낭만적인 분위기를 뽐내는 멋있는 카페들이 많았거든요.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근사해 보이는 카페에 들어가 봤습니다.
그리고 카페의 메뉴를 보는 순간 저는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곳에서는 뚱카롱이라고 불리는 엄청난 크기의 마카롱과 크로플이라고 불리는 전혀 근본 없어 보이는 형태의 크루아상을 판매하고 있었거든요. 솔직히 카페에서 견본 음식을 제공해주지 않았다면 저는 이게 마카롱과 크루아상인 줄도 몰랐을 겁니다. 그리고 마카롱과 크루아상은 각각 프랑스인들이 자주 먹는 간식과 프랑스 전통 간식이므로 프랑스와 라이벌 관계인 이탈리아인으로서 딱히 제가 신경 쓸 일도 아니었죠. 그러나 미식의 국가 출신으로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서로의 음식들을 존중하기 때문에 한국의 이런 중국스러운 발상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피자는 그렇다 쳐도 이건 너무했거든요. 그렇게 저는 피자 때처럼 혹여나 하는 마음에 근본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이 두 가지 디저트를 전부 주문했고 이것들을 먹자마자 엄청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카롱은 한 입에 먹어야 한다는 고지식한 편견을 깨버린 뚱카롱은 기존 마카롱과는 달리 기존 재료의 과자나 과일 등의 창의적인 재료를 추가해서 아낌없이 넣는 기발한 시도를 했고 한국인들은 맛의 균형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이해한 사람들인지 뚱카롱은 마카롱의 아류작 느낌이 아닌 한국이 재해석해서 만든 한국식 전통 디저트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크루아상을 와플 기계에 넣어서 만들었다는 크로플도 엄청났는데 바삭바삭한 식감과 풍성한 맛의 조화는 정말 기가 막혔죠. 솔직히 저는 원조보다 한국이 재창조해낸 간식이 훨씬 수준 높고 맛있다고 느꼈고 이 정도 퀄리티라면 한국인들이 이런 간식들을 자신들의 전통 음식이라고 주장해도 어느 정도 수긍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건 중국인들처럼 억지로 따라한 음식이 아닌 한국인들의 창의성과 음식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담긴 수준 높은 음식이었거든요. 하지만 카페의 직원들도 그렇고 곧이어 만난 한국인 가족들 또한 전부 이러한 음식들은 한국 음식이 아니라고 딱 잘라 말했고 그저 한국식으로 현지화한 음식이라고 말하더군요. 이들은 중국인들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뭐 다음날 한정식집에서 다양한 한식을 먹다 보니 한국은 굳이 중국처럼 문화 도둑질을 하지 않아도 이미 찬란한 음식 문화가 존재하는 음식 선진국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어쨌든 저는 한국인들의 기가 막힌 재해석과 다른 나라의 문화를 겸허히 인정하는 양심에 감탄을 했고 한국을 중국과 비교했던 제 자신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져서 한국에 있는 동안 늘 한국인들에게 죄송한 마음을 가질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생의 결혼식을 마치고 돌아온 저는 한국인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영감을 얻어서 제 레스토랑을 개편하기 시작했죠. 바로 제 레스토랑에 한국의 크로플을 도입한 것입니다. 이 크로플은 요리를 두 개 이상 주문하면 무료로 제공하기로 했죠. 물론 제게 영감을 준 스승과도 같은 한국인들에게는 조건 없이 하나씩 제공했지만 말이에요. 그러자 반응은 제 생각보다 훨씬 뜨거웠습니다.
저처럼 보수적인 이탈리아 음식 강경론자들조차도 처음에만 거부감을 내비치지 결국에는 다들 엄청나게 좋아했고 심지어 혼자 방문했음에도 크로플을 먹기 위해 요리를 두 개 주문해서 하나는 포장해가는 손님도 있었습니다. 제가 한국의 실용적인 요리 문화를 도입한 뒤 제 레스토랑은 그야말로 대박이 난 것이죠. 이번 경험을 통해 저는 음식에는 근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손님들이 진정으로 맛있어하고 행복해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이 요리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한국인들 또한 그들만의 근본 넘치는 음식들이 즐비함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을 창조하며 많은 호응을 이끌어내고 있거든요. 지금의 저는 이탈리아 정통 음식에만 너무 고집하지 않고 한국인들처럼 이탈리아 음식을 변형해서 만든 요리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한국인들처럼 원작을 뛰어넘은 훌륭한 요리를 만들어낼지도 모르죠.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식 음식을 맛보고 충격을 받은 이탈리아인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